안녕하세요. 직장인유튜버 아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라마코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통님, 오늘의 주식은 현대백화점인데 현대가 요즘에 자주 나오네요.
네. 어, 네. 현대백화점 그룹.
<laughs> 요즘에.
이제 점점 순위 올라와서 현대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네. 해보시죠.
일단 이십일 위고 현재 회장님은 정지선으로 돼 있네요.
네네.
지금 보면은 지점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열여섯 개 지점이고요.
네.
이제 현대백화점부터 좀 그냥 보는 거예요. 좀 보다가 회사는 이제 약간 브랜드를 좀 value를 키워서 조금 소수로 갔다가 그러다가 원래는 롯데, 신세계, 현대 있잖아요. 네, 어쨌든 업계 삼 위로 좀 밀리긴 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판교점 이천십오 년 개, 만든 다음에 로고를 좀 바꿨어요. 더 현대 저 로고로. 혹시 아시나요? 바뀐 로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로고가 지금 저 모양으로 바뀌었는데 위에 있는 로고가 더 우리는 더 익숙하기도 해요.
그렇죠.
어쨌든 근데 굳이 바꿀 필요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원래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돼요, 로고는.
그래요? 왜요? 왜 바꾸지? 나 저 왜 바꾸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
저 로고를 바꾸는 거는 현대, 그러니까 세련되다.
어, 세련돼요.
네, 점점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음, 뭐 그런 걸로 하죠. 일단 <laughs> 뭐 브이아이피 멤버십 제도도 뭐 있고요.
네네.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멤버십, 아, 그냥 일반 등급에서 한 등급 옮기려면은 오천만 써야 되는 거야.
마통이 일억 쓸 수 있잖아요.
<laughs> 아니요, 저 오천 원도 쓰기 힘들어요. 아무튼 대략적으로 좀 등급이 있다. 근데 이제 뭐 개편한다고 해서 큰 의미는 없고요. 그러면 이제 백화점도 있고 현대프리미엄 아울렛도 있고 시티 아울렛도 있고 지점 지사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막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저 그 지금 우리가 현대백화점 그룹을 하는 거지 사실 현대백화점 하려는 건 아니었잖아요.
네네.
이제 그룹으로 보면은 현대 리바트도 있고 현대 그린푸드도 있고 이지웰도 있고 뭐 현대바이오랜드, 한섬 보면은 현대퓨처넷, 현대홈쇼핑 상장가 굉장히 많습니다. 찾아보니까 그룹이 이제 삼 페이지가 넘어갈, 넘어갈 정도로 많고, 아, 이 중에서 그래도 상장사를 좀 다뤄봐야 되겠다 해서 했는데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일단 상장사 위주로만 좀 얘기를 좀 더 할 건데 그룹부터 볼게요. 창업주는 정몽근, 회장님은 정지선 돼 있고 본사는 강남구 테헤란로 대치동에 있네요. 일단 재계서열 십구 년 기준 이십이고 지금 이십일 위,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이십일 위이고 역사는 금강 개발 산업부터 돼서 현대그룹 역사인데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 분리하고 막 이렇게 있었는데 이건 넘어가고, 이제 구 본사는 이제 압구정에 있는 이 조그만 현대백화점 내에 근린상가 이게 본사였어요.
네네네. 네네.
어쨌든 이제 소소하게 있었다. 근데 이제 옮길 예정이다.
옮겨야죠.
네네. 현대가가 많다. 그냥 이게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뭐 현대차 타고 막 이런 얘기인데 이건 그냥 넘어갈게요.
네.
뭐 뒤에 금강 휴게소도 운영하고 유통업체 했고 뭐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아, 이거는 어쨌든 현대 쪽에서는 크게 뭐 지원하지 않아서 여기서 좀 빠져나갔다 이런 거예요. 유통 쪽에 현대백화점 있고 뭐 현대홈쇼핑 있고 패션 쪽에 한섬 브랜드 있고요.
네.
그리고 종합식품 쪽에 현대그린푸드, 현대리바트, 현대엘엔씨 이런 거 있고 막 너무 많아서 일단 뒤에 넘어가서 얘기할게요. 뭐 양공단도 있습니다.
네.
참고로. 현대백화점 이제 주가부터 볼게요.
내려가 많이 내려갔네요.
많이 내려왔어요. 많이 내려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 사야 된다고 하면 현대백화점 현재 가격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일조 칠천억인데 매출 거의 사조 육박이거든요.
네네.
지금 영업이익 이천오백억, 삼천억이고 괜찮아요. 괜찮고 다음에 현대그린푸드인데 팔천억대에 사야 됩니다. 현재 시총. 얘도 많이 내려요.
네.
그 모양이 똑같아요. 지금 월봉인데.
한 번에 다 같이 내렸네요.
맞아요. 근데 아니, 매출도 삼조대고 영업이 거의 팔백억이면은 예상입니다. 괜찮아요. 현대그린푸드도.
네네.
저는 현대그린푸드는 만 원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현대리바트인데 이게 내리막 하다가 지금 약간 횡보거든요.
네.
일단 가구업체이기도 하고 약간 현대백화점 가면 리바트 많이 밀어줘요. 그래서 시총이 삼천억대인데 매출이 일조 오천억, 영업이 삼백억이면은 애도 괜찮아요. 현대이지웰인데 애는 오히려 많이 올랐어 최근에. 약간 복지몰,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 복지몰 운영 같은 데 하는 거거든요. 시총 이천오백억인데 조그맣죠. 총은. 매출은 작아요. 그러니까 매출이 천억대고 아직 버는 거보다는 미래 성장성을 많이 쳐주고 있거든요. 근데 애매한 게 미래 성장성을 좀 많이 쳐줘서 애널리스트 리포트도 많이 나와서 이거 사는 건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음.
현대 홈쇼핑인데 아 얘도 많이 내려왔어요.
다 같이 내렸네요.
이거를 한 번 내리기 기다려야 되나 좀 그런 거 있습니다. 시총이 칠천억인데 매출 이조 삼천억에 영업이 천억이면 건실합니다. 사실. 이거 지누스는 최근에 그 아마존에서 이제 침구 매트리스 만드는 업체, 아니 그러니까 아마존에 유통을 하죠. 그걸 올려가지고 해당 분야에서 이제 일 위 하는데 최근에 현대가 인수를 했어요. 시총이 일조 오천억이고 뭐 매출액 한 일조 정도에 영업이 천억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현대가 인수해서 떨어진 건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어. 그리고 이제 의류업체 한섬인데 시총 팔천오백억인데 매출에도 일조 오천억에 영업이익 천오백억 안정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괜찮다고 보고 현대 퓨처넷은 이제 케이블 방송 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완전 폭탄 드랍이네요.
어, 이쪽도 네, 그쵸.
너무 왔다 갔다 너무하네요.
이게 주가 급등락이 이제 한 달 새 너무 커서 이거는 올라갈 때 사면 물린다고 보면 돼요.
네네.
그냥 차라리 내려갈 때 사는 게 나아요. 시총이 사천억인데 아니 이건 건들면 안 돼요. <laughs> 여기 보면은 매출이 너무 안 좋아요.
안 좋네요. 음.
천억이라서 그냥 퓨처넷에서 그냥 넘겨요. 이거는 넘겨.
네네.
현대 에버다임인데 중장비 유통업이거든요. 시총이 구백억이라서 되게 작아요. 근데 맞아요.
그래도 그냥 버려야 되겠네요.
매출은 좀 되는데 영업이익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이건 제낍니다. 현대 바이오랜드인데 천연물을 이용한 의약품, 화장품, 그러니까 기능성 화장품 이런 거 많이 만들어요. 건기식이랑.
네네.
시총 이천육백억인데 향후 이것, 이것도 아마 에스케이바이오랜드가 사왔을 거예요. 이거.
이것도 안 좋네요.
안 좋아요. 에이, 도 좀 그렇다. 뭐 인수를 해가지고 좀 키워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고요. 아무튼 현대백화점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
뭐 앞으로 현대백화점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음. 일단 매출액 많이 나고 영업이익 많이 나는 종목으로 위주로 가다 보면은 몇 개 추려져요. 현대백화점, 현대홈쇼핑, 현대그린푸드, 한섬, 현대리바트 정도까지 있고, 약간 성장성 바라보고 이제 가는 애가 현대이지웰인데 조금 부담이 되고, 나머지 이제 좀 짜잘한 계열사들은 재무가 썩 좋진 않아서
정상화를 먼저 해야 되는 거죠? 그 나머지는
정상, 아, 예, 정상하고 그것도 그렇고 중장비 뭐 이런 업체가 성, 성장성을 보기 좀 쉽지 않잖아요. 그냥 얘 무난히 그냥, 그냥 가는 거지 연명하면서.
어렵죠. 그죠, 그죠.
현금 잘 버는 업체 위주로 가야죠.
음, 알겠습니다.
맞을까요?
네, 여기까지 하시죠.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통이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